할렐루야. 오늘은 호세아서 14장 4절로 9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고치며 사랑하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영국 런던의 정신과 의사 발린트는요, 환자에게 으뜸 가는 약은 의사 자신이다. 의사의 권위와 온정이 환자를 낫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제 아무리 약이 좋고 시설이 좋아도 환자가 의사를 신뢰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신용이 없는 것입니다. 스위스의 내과 의사인 폴 투르니에는 환자가 의사에게 올 때는 분명히 과학적이며 의학적인 도움을 구하려고 오지만은 그러나 동시에 한 인간으로서 관계를 구하러 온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발린트나 토르니에의 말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환자가 의사에게 기대하는 것은 단순한 처치 이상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뢰가 설립되어야 치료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본문에서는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고치시며 사랑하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고치신다는 것은 육체의 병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타락함으로 얻은 영혼의 상처도 고치시겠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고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은요, 먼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홍콩에서 수년 전에 저희의 제품을 가져다 먹은 분이 이번에 오셨어요. 오셔서 너무 먹으니까 자기는 좋더라. 그래서 홍콩으로 수입을 해가서 거기서 판매를 하겠다라고 와서 이제 구두로 계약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2박 3일 동안 있다가 갔어요. 가면서도 염려하지 말라. 저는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이면 계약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뜻이 아니면 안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육체의 병만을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타락함으로 얻은 영혼의 상처도 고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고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주경가 매튜 헨리는요, 하나님을 떠나 뒷걸음질 치는 것은 비록 영혼의 위험한 병이요 상처이지만 치료가 전혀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요, 하나님은 은혜로운 치료를 약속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사야서 1장에서 돌아오면 저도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본문에서는 패역도 고쳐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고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고치시며 하나님을 생각해 보았다는 것이죠. 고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았다는 것이죠. 본문은요, 병을 고친다고 말하지 않고 저희의 패역을 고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패역이란 등을 돌리고 떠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패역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떠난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마귀를 바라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범죄하고 타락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역시 사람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살아야 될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이죠. 우리 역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사람들이지만 날마다 벗어기고 등 돌리고 곁길로 빠져나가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왜 하나님께 등 돌리고 떠나는 죄를 범하게 될까요? 거기엔 다음과 같은 이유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교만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외면하지 않습니다. 지식 중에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신앙 가운데 가장 위대한 신앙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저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내 일생에 가장 잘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믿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미국 천지 알지도 못하는 곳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는 미국을 가라. 그래서 뒤도 안 보고 모든 것 그냥 다 두고 왔다는 것. 이것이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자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저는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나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지금도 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해서 지금 4색을 3색 캡슐을 만들다가 한 가지를 더 애드했어요. 구찌뽕이라는 것을. 그것을 먹고 나니까요, 저도 나는 내가 내 몸을 가지고 시험을 해보는데요, 너무 좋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틀림이 없다. 잘못된 것이 없다. 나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을 100%, 1000% 믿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긴 하지만 하나님이 귀찮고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우상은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라 하지 말라는 등 간섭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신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간섭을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랑의 간섭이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간섭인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계율들 가운데 음식에 관한 규례가 있습니다. 규례에 의하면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 새김질하지 않는 것, 비늘 없는 것 등을 먹지 말라고 규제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스라엘을 성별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죠. 대개 굽이 갈라지지 않거나 새김질하지 않는 것, 그리고 비늘이 없는 것 등은 그 당시에 이방 민족들이 즐겨 먹던 것들이었고, 대개는 우상 제사에 사용하던 제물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별된 백성은 그것들을 구별해야 된다는 것을 말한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그것들은 대개가 콜레스테롤 농도가 높은 강장제들이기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요즘 말로 하면은 건강식이 못 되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셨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하나님을 등지는 이유는요, 유혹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고, 가인은 질투라는 유혹 때문에 아벨을 살해했고, 다윗은 음욕의 유혹 때문에 우리아를 살해했고 그의 처를 빼앗게 된 것이죠. 우리들 역시 다양하고 그럴싸한 유혹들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떠나면 그 순간부터 불행에 빠지게 됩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고친다는 말의 뜻은 원상대로 옛날처럼 회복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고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선언하셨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폐역을 고치시는 하나님, 나의 폐역과 나의 불의를 고쳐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요, 요즘에 이제 그 사색이라는 것을 먹으면서 당뇨가 굉장히 혈압이 좋아져서 약을 전혀 먹지 않고 음식을 많이 이것저것을 조절을 하고 그걸 먹고 당을 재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요, 밥은요, 한 공기만 먹어도 230 나와요. 식후에. 근데 우리 닥터는 목사님 식후에 200만 안 넘게 조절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조절을 하는데요.
어제는 이제 아들이 만나자고 해서 만나러 갔다가 고기 식당을 가서 고기를 참 많이 먹었어요. 그렇게 하고 2시간 있다 재보니까 146 나왔어요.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그러니까 무엇이 또 유혹을 하냐. 식음 오니까요. 초콜릿, 다크 초콜릿이 있어요. 사다 놓은 것이. 그래서 그것을 두 쪽을 먹었더니요. 당을 오늘 재보니까 161이 나와요. 왜냐하면 100이 나와야 하거든요. 이제 어저께 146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밤새도록 안 먹었으니까요. 근데 저녁 때 그 초콜릿 두 쪽을 먹었다고 아침에 일어나서 당을 재니까 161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안 먹어야 되는데 눈에 안 보이게 다 이걸 어디다 치워라. 나는 그 유혹에 잘 넘어가는 사람이라 그것을 조절을 잘 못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것은 음식, 당뇨나 혈압 환자들은요, 음식으로 조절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많은 날들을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그걸 조심을 하는데요. 신기하게도 스테이크를 먹으면 절대 150도 안 넘어요. 우리 닥터는 200만 넘지 않게 하라는데요. 누룽지를 끓여 먹고 밥을 끓여 먹고도 밥이라는 것을 먹으면 보리밥을 먹건 쌀밥을 먹건 찰밥을 먹건 밥이라는 것을 먹으면 240, 50 나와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금해야 되겠구나, 당뇨 환자들은. 근데 저는 이제 고기만 먹으면 또 혈관이 탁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식초를 또 천연 식초를 만들어서 열심히 먹기 때문에 피 검사를 하면 피는 굉장히 좋은 걸로 결과가 나와요. 우리는요, 정말로 하나님을 등지는 이유는요, 유혹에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셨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폐역을 고치시는 하나님, 나의 폐역과 나의 불의를 고쳐주실 줄을 믿고 간구합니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즐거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치시는 하나님, 물론 은혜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고친 것만으로 끝이면 그것은 마치 아이를 낳기만 하고 내버려 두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치실 뿐만이 아니라 즐거이 사랑하리라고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즐거이 사랑한다는 말 속에는요, 다음과 같은 뜻이 들어있는데요. 첫 번째는 과거를 불문에 붙이겠다는 말씀입니다. 지난날의 잘못이나 허물을 반복하고 계속해서 들추어내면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고치시는 하나님은요, 지난날의 패역을 다시 기억도 아니하시고 그것을 회상하지도 되씹지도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 점이 우리와 다른 점입니다. 우리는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고 잊어버렸다가도 다시 잊어버렸다고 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다시 회상하고 되씹는 버릇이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묻지도 기억하지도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랑의 속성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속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쁜 짓 하면 예뻐하고 미운 짓 하면 미워하는 것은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고 하루나 이틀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아닌 짐승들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는 것은 지속적이라는 것이죠. 태초에서 영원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고칠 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고치신 후에도 계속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 날로부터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준비해 두신 사랑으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즉흥적인 사랑이나 감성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즐거이 사랑하리니라는 말의 원문의 뜻은 사랑을 베푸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준비해 두신 사랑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호세아서 14장 5절 이하를 보면은 패역한 이스라엘을 고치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스라엘을 사랑한 것인가를 5가지 비유로 밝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메마른 땅에 이슬처럼 사랑하신다. 둘째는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가 깊이 박히고 가지가 뻗게 하시고, 셋째는 감람나무처럼 늘 푸르고 아름답게 하시고, 넷째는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향기롭고 맛이 있게 해주시고, 다섯째는요, 늘 푸른 잣나무처럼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나무를 비유로 들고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린 모두 하나님의 정원에 심기운 나무들입니다. 나무가 흙을 떠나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린 하나님을 등지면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정원사가 물 주고 가지치고 가꾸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을 기르시고 가꾸시고 고치시고 치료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매실을 이렇게 심어 보면서 사이사이에다 또 이것저것도 이제 복숭아도 심어보고 또 체리도 심어 보는데요. 그것들까지 또 하나님이 간섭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전에는 풀을 뽑자, 우리 집사람은 풀을 매주자 어쩌자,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저는 자연농법으로 하겠다. 그래서요, 우리가요, 허리까지 풀이 자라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겨울이 되면은요, 그 풀이 싹 가라앉아서 없어져요. 그래서 바닥을 보면 한 20cm는 쌓여 있어요. 퇴비가. 그것이 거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네는 거름을 주지 않아도 나무가 엄청 잘 큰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든 간에요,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한국에 가끔 병 고쳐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여기저기 프로들이 많아서 그걸 보는데요. 그분들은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무릎병, 허리병이 나서 고생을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요, 약을 안 주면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참 감사한 것은요, 약을 줄래야 줄 수도 없어요. 약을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지만 그 약을 내가 또 줄 수가 없어요. 이제 너무 나에게는 한계가 이제 와서요, 큰 일을 못해요.
그래서 가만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는 기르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운행하시는 이도 여호와시고 판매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하나님, 우리는 기도하기를 널리 빛고을의 제품이 소문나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해 주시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할 수 있는 것은요, 물도 우리는 직접 제가 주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한 번 한 나무에 10분 정도 줘요. 10분에서 12분 정도 열어줘서 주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줘요. 그래도 나무가 얼마나 잘 자라는 거요. 열매도 정말로 저는 올해는 안 열릴 줄 알고 안 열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일꾼을 얻어서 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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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만큼 주세요 기도를 했더니 그 기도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떤 문제가 있든 간에요, 하나님 앞에 목적을 놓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목적 안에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다는 것이죠. 우리를 치료하시고 계속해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읍시다. 내가 진실로 고침받고 사랑받기를 원한다면 지금 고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겸손하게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고치시고 사랑하시는 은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요즘에 텔레비를 보면은요, 내 나이 73세 되는 이제 할아버지들이 많이 나오세요. 근데 검버섯이 시커멓고 얼굴이 왜 그렇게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나보다 나이 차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 보여요. 그래서 제가 얼른 일어나서 <laughs> 거울을 가서 보니까 저는 그렇게 검버섯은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답할 수 있어요. 당신은 무엇을 먹기 때문에 그렇게 검버섯이 없고 나이가 안 먹어 보이냐라는 것은요, 저는 천연식초를 정말 누가 뭐라 해도 지금도 천연식초는 먹습니다. 예, 그전같이 많이는 안 먹어도 지금은 그냥 sometime 한 번씩 먹습니다. 그게 피부에도 그렇게 좋다는 것을 나를 통해서 저는 체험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무엇을 치료를 받건 간에요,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무릎 꿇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고치시고 사랑해 주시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성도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고 간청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고 고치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또 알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자들에게 이 말씀이 통한다는 것을 또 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신 말씀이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원을 후원하는 한국의 5가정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자녀들, 결혼한 자녀들에게 잉태의 선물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직 믿음이 연약한 자녀들이 있다라면 믿음 안에 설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점으로 속히 돌려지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에 약한 자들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병상에서 털고 일어나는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사업을 정리하고자 하는 권사님, 집사님 가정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시고 좋은 사람 만나서 매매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